안녕하십니까. 안녕히 주무셨어요. 자, 오늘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구 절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아, 먼저 기도해야죠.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우리 성령 은사를 가지고 남을 위해 열심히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삼 절부터 십구 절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니라. 그러면 어떻게 할꼬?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 무식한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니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해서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한 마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아멘이시죠? 네. 저는 뭐 부흥회 때마다 아멘 하라고 막 미국 교회 가서도 막 아멘 하라고 막 그러면 그 코리안 웨이. 야, 이게 왜 코리안이야, 이 무식한 것들아, 이 바바리안들, 이 야만인들, 이 barbarous, 이 헬라어도 못하고 라틴도 못하는 이 무식한 놈들아. 그게 코리안 웨이가 아니라 이게 charismatic way가 아니라 성경적인 거예요. 아멘 하라고 하는 거는. 아멘은요 어디서 나오냐면 구약부터 계속 나와요. 구약의 어, 시, 어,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민수기, 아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신명기 이십칠 장 십오 절, First Chronicle, 느헤미야, 시편 백육 편, 예레미야 쫙 나와요. 그래서 뭐라고 써있냐면 너희가 우상을 세워놓고 우상 앞에 가서 아멘 하지 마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명기, Deuteronomy 신명기 이십칠 장 십오 절에는 cursed, 저주받을 놈들아. 너희들이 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 앞에 가서 아멘을 해? 왜 아멘을 하나님 앞에서만 하는 건데. 네. 어, First Chronicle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everlasting 찬양하면서 아멘을 외치게 했어요. 느헤미야는 뭐라 했냐면 모든 사람들에게서 막 말씀을 선포하고 아멘을 외치게 했어요. 예. 여기는요, 느헤미야 팔 장 육 절에는요, 사람들이 아멘 아멘 하고 막 쫙 하나님 앞에 그냥 엎드려 땅을 얼굴에다 그냥 묻고 막 찬양을 하고 아멘을 외쳤다 그랬어요. 시편 백육 편에는 모든 민족들에게 예배 중에 아멘 소리치게 하고 할렐루야 소리치게 했어요. 여기 써 있는 거예요 지금. 시편 백육 편 사십팔 편에. 예레미야 십일 장 오 절에는 모든 사람들이 막 모여가지고 모든 아버지에 대해서 그 땅을 인도하신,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인도하신 거를 막 듣다가 막 까무러치고 막 아멘 막 기쁨으로 막 아멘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옵소서 아멘 아멘 했단 말이에요. 아멘이 뭐예요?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내가 동의합니다. 뭐 말씀 듣고 아멘 해야죠. 예. 제가 어저 그, 어, 며칠 전에도 아, 전번에 기도 저 부흥회 가서, 부흥회는 아니었죠. 주일 예배 때 다 멋있는 얘기를 딱 했는데 아멘이 하나도 안 나와. 그래서 내가 한국 교회였으니까 아유 여러분은 무슨 뭐 아멘을 국 끓여 먹으려고 있습니까? 나중에 했습니까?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아멘 해주시더라고요. 네. 아멘 동의한다는 거죠. 그죠? 근데 문제는 내가 방언으로 말이죠. 천마디, 만마디를 당신 내가 방언, 내가 하는 방언, 내가 지금 중보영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방언으로 하지만 나도 모르고 당신도 모르고 저기 그 중보 어, 번역할 사람도 없고, 그죠? 나의 말을 interpret 할 사람도 없어. 혼자서 기도해. 근데 내가 왜 당신 앞에서 방언으로 만마디를 하겠냔 말이에요. 당신 앉혀놓고 샬라라바따라바 시아라바따리알라라 시아라바따라라바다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도 무슨 말 모르고 당신도 모르고 왜 하냔 말이에요. 그냥 다섯 마디라도 내 이웃을 사랑하라. 뭐 이렇게. 그것이 훨씬 더 낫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지만 그거의 context가 뭐냐면 뭐냐면 내가 너희들 모든 사람보다 이 중보의 방언을 더 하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십팔 절에 쓰고 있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나는 니네 그 누구보다도 방언을 많이 해. 그렇지만 방언을 해석을 못하는 상황에서는 만 마디 하는 것보다 다섯 마디로 아는 말로 가르치는 게 좋지. 어, 그리고 때로는 너희들이 방언으로 예배를 드리잖아 라고 하면서 여기 영으로 찬미하는 것에서 나와. 영으로 찬미하는 것. 영으로 찬미하는 것이 누가 얘기했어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기 전에 예수님이 얘기하죠. 요한복음에서 사 장 이십사 절에 사마리아 여인에게 우리는 예수, 예배를 영으로 드린다. Worship in the Spirit. 이게 이 말이에요.
음, 근데 그렇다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그냥 뭐 그냥 뭐 시대주의에 빠져가지고 신학적으로 방언은 마귀한테 온다 그러고 뭐 방언을 하면 안 된다 그러고 치유받으면 마귀한테 오면 치유받았다 그러고 왜 성령이 죽었기 때문에 뭐 병원이 생긴 후로는 우리는 치유받으면 안 된다 그러고 엉뚱한 그래가지고 아군들끼리 싸우느라고 우리는 전쟁을 마귀 새끼는 전쟁을 안 치러요. 왜 아군들끼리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죽이고 네? <laughs> 침례준다고 죽였으니 뭐 아, 세례주는 사람들이 그죠? 뭐 할 말 다 했죠. 장로교회에서 세례준 거를 하고 침례준다고 얼마나 죽였는지 이게, 이게 바로 모순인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왜 이러한 상황? 우리의 모든 은사와 모든 것은 우리가 뭐야? 하, 다른 사람을 건덕적 세우고 도와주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찬양하고 중보하고 내가 모른다고 틀린 게 아닌데 자꾸 왜 그러냐 그러고 우리는 정말 주 안에서 회개해야 돼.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모든 교회와 모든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Building up, building up, edifying. 그래서 교회가 성장하고 교회가 탄탄해지고, 그죠? 그게 어, catechism이라는 게 있어요. 한국말로도 catechism 그래요. 근데 catechism이 뭐냐면 가르친다. 그래서 여기 말씀에 사도 바울이 <clears throat> 내가 다섯 마디로 다섯 마디로 catechism 가르치는 것을 만 마디의 방언보다 낫다고 생각한다. 할렐루야. 맞죠? 당연하죠. 그건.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써가지고 고로, 고로 방언하지 마라. 네, 그거, 그건 잘못된 결론입니다. 그건 잘못된 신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요. 우리가 정말 오픈, 마음이 이렇게 넓어져가지고 아, 뭐 Pentecostal한 교회, charismatic한 교회, 막 방언하는 교회, 막 방언으로 찬양하고 worship하는 교회, 거기 다 가서 그냥 막 한번 해보세요. Enjoy 해보세요. 한번 내 스스로 자유롭게 한번 해보세요. 아무리 해도 아, 나는 역시 조용한 예배가 좋아. 그러면 뭐 나쁜 건 아니에요. 씨에스 루이스도 조용한 예배. 씨에스 루이스가 제가 집 옆에 살았잖아요. 씨에스 씨에스 루이스가 다니는 홀리 트리니티 예배를 가서 물어봤어요. 씨에스 루이스는 주로 어떤 예배를 왔습니까? 아, 찬양 없는 예배를 왔습니다. 와, 찬양 없는 예배 제가 한번 참석해 봤거든요. 딱 삼십 분이면 끝나요. 와서 노래를 안 해, 거기는. 그냥 말씀 읽고 선포하고 말씀 읽고 서서 말씀 읽고 앉아서 말씀 읽고 또 <laughs> 왔다가 완전히 거의 캐톨릭이에요. 네. 한 삼십 분 왔다 하고 가. 그 예배 그 그 다음에 worship의 어, 어, 송이라는 worship이 있고 liturgy라는 게 있어요. 거기는 읽다가 하는 거예요. 딱 삼십 분에 끝났어요. 이거 뭐 내가 틀리다 맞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경험한 거니까. 그러니까 씨에스 루이스도 막 노래하는 거 되게 싫어했다. 아마 그냥 글을 쓰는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 미쳐버릴 사람들이 있거든요. <laughs> 찬양을 막 드려야 돼 살고. 예를 들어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요. 야, 성령 은혜 받았다 하면 일단 첫째 장로가 나와서 춤을 춰야 돼. 막 춤추고 노래하고 소리 지르고 막. 가나에서 제가 부흥 집회할 때 막 갑자기 예배 도중에 막 찬양 부린 도중에 <gasps> 그 교회에서 가장 인정받고 존경받는 장로가 나와서 춤을 추니까 막 부목사 나와서 춤추고 아줌마들 나와서 춤추고 막 난리예요. 네. 그것도 enjoy 해야죠. 아, 이게 틀리다. 야만적이다. 야만은 헬라와 라틴을 모르는 사람이 야만인 거예요. 야만은 그게 그 사람들의 야만이 아니라 그렇게 자기 문화적으로, 자기 언어적으로, 자기가 아는 것적으로, 자기 생활 풍습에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는데 그거를 우리가 자꾸 잘못됐다, 고쳐라, 네, 하지 말고. 그래서 사실은 어, 선교사들이 굉장히 무식하니까 네, 한국에 가서도 꽹과리 치고 한다고 막이라 그러고 파이프 올겐을 갖다가, 그죠? 그거만을 해야 피아노를 들으면 영적이고 장구 치고 저기 가야금 치면 막이고 이런 아주 원색적인 잘못을 했습니다. 다 회개하고 지금 다 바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가야금 치고 찬양하고 꽹과리 치고 하나님 앞에 여기 나팔도 불고 뭐 북도 치고 장구도 치라 그랬는데, 그죠? 그래서 우리가 유럽에서 나온 악기만 영적이고 이런 잘못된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많이 지금 다행히 발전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여러분, 어, 여러분 삶 속에서 마음을 좀 너그럽게 갖고 예배드리고 찬양드리고 하는 여러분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 아, 내일은 북톡이니까 북톡 enjoy 하세요.